장담하는데 이거 싫어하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을 거야. 불고기 샌드위치 시작! 샌드위치 여섯 개 분량을 만들 거야. 먼저 양파 두 개를 슬라이스 해줘. 팬에 버터 한 조각 녹여주고 녹인 버터에 양파를 넣고 후추와 소금을 뿌린 다음 갈색빛이 날 때까지 볶아줘.
님들아, 이런 걸 보고 caramelizing이라고 한답니다. 몰랐죠?
소고기에 간장 다섯 숟가락, 맛술, 설탕, 다진 마늘은 두 숟가락씩 넣고 조물조물 무친 다음에 팬에 식용유 두르고 수분이 모두 날아갈 때까지 바짝 구워줘. 이제 바게트빵 반 잘라주고 양쪽 꼬다리도 잘라줘. 재료를 넣을 수 있게 배도 갈라줄 거야. 이제 소스를 만들 거야. 머스타드와 꿀, 마요네즈를 통에 넣고 이 대 일 대 일 비율로 섞어줘. 스리라차 소스를 추가해도 맛있어.
오야.
만들어진 소스를 빵에 듬뿍 발라준 다음 청상추나 양상추를 올려줘.
샌드위치에 피클 안 넣는 거 너무 좋다.
없어서 못 넣은 거야.
소신 발언하겠습니다. 오이와 당근은 우리의 식탁에서 퇴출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아까 만들어놨던 양파와 불고기 올린 다음 치즈 올려서 녹여주면 불고기 샌드위치 끝! 뚝딱!